안녕하세요, 비보이 질럿입니다. 오늘은 내 나이 40이 되면서 점점 사라져가는 토마스를 한번 붙잡아 보려고 합니다. 지금 보신 기술이 토마스예요. 파워 무브 기술 중 난이도가 좀 높은 편인데요. 일단 방향을 정하고 처음 시작할 때 손을 짚으며 그대로 하체가 앞으로 나가면 되는데 토마스는 영상으로 배우기에는 좀 어려워요. 초반에는 당연히 떨어지고 떨어지면 아프고 그래서 토마스를 하다가 중간에 포기하는 사람들이 많아요. 아무튼 골반을 띄우고 타이밍 맞추는 게 쉽지 않아서 초반에 고생 좀 하지만 적응되면 또 잘할 수 있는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. 그거 아시죠? 파워 무브는 젊으면 젊을수록 유리하다는 거. 저도 젊었을 때는 좀 가볍게 했었는데 지금 보시는 장면은 제가 고등학교 때 파워 무브 콤보 장면이에요. 확실히 토마스를 주로 사용했어요. 아, 이때는 타점 좋았는데 옛날이요. 30대 초반까지 술 마시다가도 친구들끼리 갑자기 내기해서 토마스를 시도한 적이 있었어요.
사실 뒤에 배경이 구리 괜찮지만 않네요.
저 골목길에서 난 왜 저랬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토마스를 했는데 술 먹다가도 토마스 내기하면은 바로 그냥 15바퀴 차서 내기에서 이기던 그러한 시절까지 있었습니다.
넷, 다섯, 여섯, 여덟, 아홉, 열, 11, 12, 13, 14, 15!
그런데 지금 왜 이러냐고.
존나 세다, 씨.
예상 못했어. 나도 34살인데.
오늘 연습실에는 매드문이 토마스를 연습하고 있는데 잘 못 찍어서 발만 보이네요. 아무튼 토마스를 하니까 저도 아, 이게 갑자기 승부욕이 끓더라고. 매드문 한번 받아봐라. 40대 토마스다 이게. 아우, 아직까지 쓸만하죠? 그러더니 슬슬 이제 토마스 하러 나오네. <laughs> 얘는 한 바퀴야. 꺼져. <laughs> 예. 이어서 비보이 분볼 토마스 두 바퀴, 세 바퀴. 아직 살짝 불안해. 아, 요즘 젊은 애들은 토마스가 살짝 불안하네. 토마스 <laughs> 예전만큼 관심이 그렇게 많지 않은 기술인 것 같아요. 그런데 할 줄 알면 좋은데 아, 아쉬워. 에어 트랙 토마스. 얘는 뭐, 야, 꺼져. 예, 외국에서 놀러 온 친구인데요. 이 친구는 좀 잘하네. 야, 이렇게 하면은 이 친구도 파워 무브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. 토마스는 파워 무브에 큰 도움이 된다. 아까 전에 한 바퀴 했는데 이번에는 과연? 뭐야? 그냥 꺼져. 아, 이 친구 립 갬블러 크루답게 와, 안전적이다. 어? 저 골반 걸려있는 거 보세요. 아, 역시 잘 배웠어. 디엔드한테 배웠나봐. 잘하네. 또 립의 라이벌, 제가 또 가만히 있을 수가 없겠죠. <laughs> 내가 라이벌 맞나? <laughs> 아무튼 토마스, 아, 이건 구리다. 나도 토마스가 많이 구려졌어. 매드문 토마스, 와, 타점 골반 걸려있는 거 봐. 저 느낌 너무 좋은데. 아, 나도 저렇게 다시 살려야 되는데. 너무 잘하네요. 역시. 오, 설마 역으로 하려고? 응? 토마스. 아, 얘는 좀 하는데 느낌이 좀, 아, 얘, 아, 야, 너도 연습 형이랑 같이 해야겠다. 토마스 살리자. 립이랑 매드문한테 안 되니까 윈토로 대결하자고 했어요. Windmill 토마스 한번 가겠습니다. Windmill 토마스. 아, 아직까지는 괜찮아. Windmill 토마스, windmill 토마스. <laughs> 아, <laughs> 이게 비트 킬링이죠. 예. 나에게는 windmill 토마스가 아니라 이런 부끄러운 비트 킬링이 있다. 아, 요즘에 저런 비트 킬링 오그라들어. 아시죠, 여러분들? Windmill 토마스, 립의 windmill 토마스. 아, 잘하네. 확실히 얘는 잘 걸려있다. 아, 립 잘한다. 이번엔 매드문, 토마스 windmill, 토마스 windmill. 어디 가니? 매드문 어디가? 어디가? 아, 역시 유튜브 잘 알아. 예, 여러분들 이럴 때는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시면서, 이거 변형 토마스예요. 잘하네. 갑자기 나선환을 시도하는 립 도전이냐?
일로와, 바꿔, 바꿔 하나 더. 이거 내가 전 세계에서 제일 잘하는 거 보여줄게. 이건 아무나 못해요.
<laughs> 춤은 허세가 반이야. 허세가 있어야 돼. 부끄럽냐? 어려운 기술. 아, 예, 나선환 연습. 아, 요즘에 이거 잘 안 돼.
토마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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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마스 페이크. 토마스 아웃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good. You good student. 오, good, good.
예, 오늘의 연습 마지막은 윈나인 한번 해봐야겠어요. 아, 요즘 윈나인 다시 재밌어. 아, 윈나인 잘 살려가지고 다음에 배틀 때 한번 써먹어야겠습니다. 아, 오늘 너무 무리해가지고 온몸이 만신창이야, 만신창이. 예, 오늘 연습 이대로 끝낼게요.